안녕하세요. 해양수산부 장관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우리 어업인과 농민 그리고 사회 취약계층에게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설맞이 공직자 착한 선물 나눔 캠페인 해양수산부가 적극 동참합니다. 어린이들과 어르신들에게 맛있는 수산물을 선물해 드리려고 수협 쇼핑에 들어왔는데 대한민국 수산대전 행사 중이네요. 아주 신선한 우리의 수산물이 많이 있습니다. 새조개도 있고, 갈치, 고등어. 우리 고등어가 성장기 어린이들한테 참 좋겠죠. 제주 명품 은갈치, 4마리짜리, 5마리, 8마리짜리 다양하게 있네요. 그러면 이 중에서 4마리짜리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4마리 선택해서 수량은 하나는 섭섭하니까 다섯을 해볼까요? 다섯. 이번에는 어르신들한테 좋은 여기 바다장어 선택해 볼까요? 두툼한 자연산 손질 바다장어 3 내지 4미. 그래서 여기 소스 4번까지 곁들여 주네요. 수량을 5 해서 99,000원입니다. 아주 가격이 많이 할인된 것 같네, 이거. 착한 선물 나눔 캠페인. 이왕이면 건강한 우리 수산물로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세상이에요?
이거는 봐봐, 볼까?
세상이네, 세상. 꼬비는 바다에서 살아.
똑똑한데?
와,
와, 이게 뭐야?
고등어다.
야! 고등어야!
야, 이거는 우럭이다.
감사합니다.
어디가?
감사합니다.
내 음식이.
우럭하고 장어 그리고 고등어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고등어는 정말 대중적이라서 아이들이 뭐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우럭이나 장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연말에 한 번 뭐 요 정도 먹을까 말까 한 귀한 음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오늘 이제 처음 입수한 지 얼마 안 된 아이가 자기는 장어를 처음 먹어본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장관님, 아이들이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이런 음식들 가까이 접할 수 있도록
자주 보내주세요.
자주 보내주시고 신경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